네, 축복합니다. 네, 지금 기초공사가 진행되는데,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것이 네, 선교관이고, 이름이 바로 교회인데, 아, 이 건물이 거의 한 사십 년 된 건물이어서, 어, 건물이 크고 좋지만, 어, 실효성이 많이 없어서, 또 물도 새고 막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이제 하나님께서 작년에 땅을 주셔가지고, 여기에 청년교육센터가 세워지는 거죠. 세워지게 되면, 아, 이, 이 고양시, 파주시, 또 김포시에 많은 청년들이 모여서, 또 수도권에 청년들이 모여서 공연장도 되고, 그 다음에 카페도 시민들이 와서 쓸 수 있도록 또 도서관이 만들어지니까, 아, 많은 아이들이 와서 공부하게 되겠죠. 그리고 세계적인 아, 미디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아나운서도 있고, 또 미디어 전문가들이 많은데, 아, 정말 미디어 방송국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, 그리고 어, 세계 선교사님들, 홍콩에 우리 게리 목사님 교회도 오시고, 또 노르웨이의 홀리바 목사님 교회 청년들도 오시고, 또 네덜란드의 잔 목사님, 전 세계 네트워킹이 돼 있는데 그분들이 와서 여기서 기도하고 또 훈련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 전 세계에 큰 역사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공사 현장이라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기도해 주시고, 어, 필요한 재정들도 많이 공급되고 있는데, 에, 우리 정말 한 구좌에 십만 원입니다. 많이 많이 동참해 주시고 함께 세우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모든, 어, 교회 헌금은 우리 다 계좌에 다 찍히니까, 그래서 그거를, 아, 이 선교관 맨 현판에다가 헌신한 분들 이름을 느헤미야 삼 장처럼 문고리 하나라도 헌신한 사람들 다 거기에 기록할 것입니다. 아, 특별히 열방 선교에 저와 함께 선교 한 십오 년 동안 같이 했던 많은 우리 장로님들, 우리 선교사님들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큰 역사 이룰 줄로 믿습니다. 서철 집사님 잠깐 보실래요? 마지막 한번 짧게 인터뷰하시죠. 어, 이번에 고양 시장님도 이번에 오실 텐데 짧게 청년들한테, 어, 기도해달라고, 안전하게 잘 될 수 있도록 어, 청년들에게 비전을 좀 심어주면 좋겠습니다. 요즘에 청년들이 삼 포 시대, 오 포 시대 살잖아요. 결혼도 포기하고, 뭐 이렇게, 어, 이렇게 여러 가지 막 포기하잖아요. 근데 절대 포기하지 말고, 어, 믿음으로 도전하라고 격려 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여러 교회들이 청년 세대를 이렇게 양육하는 그런 교회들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.
예, 예,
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청년 세대들을 그 양육을 해서 다음, 다음 세대로 우리, 우리 그, 어, 기독교가 그대로 이어서 갈 수 있도록 하는 그 밑거름이 되고자 어, 청년교육센터를 이렇게 건립합니다. 청년들이 힘을 내서 어, 이 기독교가 예, 예수왕국 복음 통일을 예, 하는 그 밑거름이 되는 그런 청년들이 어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나라를 세워야 돼. 나라를 세우고. 아멘. 맞습니다. 네. 나라가 없으면 교회도 있을 수 없으니까 애국 청년들이 불철 일어나서 이 나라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작은 장작불이 모이면 하나면 금방 식어버리지만 두 개, 세 개, 네 개가 여러 개 붙으면 이 사회를 밝힐 수 있으니까 우리 청년들이, 애국 청년들이 계속해서 정말 배우고 훈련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혼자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맞설 수 있나니 세겹줄은 끊어지지 않느냐인데 너무 감사하게 새벽마다 기도하는, 기도하는 어른들 계시고 오늘 일 차 이십일 일 작정기도가 끝나고 내일부터 이 차 어, 작정기도가 시작됩니다. 이십일 일 동안 또 한 시에 나와서 늘 기도하고 정말 헌신하는 많은 분들 반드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. 각도의 통역팀들도 지금 만들고요. 또 미디어 팀들, 여러 팀들을 만들어서 청년들이 결국은 나라를 세워야 되니까 이번 청년교육센터가 멋지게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하시고 안전하게 잘 마무리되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현장에서 네, 보고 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